자라 시즌오프 때 구입했던 옷들이 왔습니다. 이렇게 두 박스 구입해서 50만원 안 들었고요. 일단 너무나 만족스러운 쇼핑이었어요. 시즌오프는 쇼핑의 꽃이다. 네, 오늘은 자라에 이어서 유니클로, H&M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쇼핑 팁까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바로 가보시죠. 야, 이거 언제 다 까냐? 제가 사실 우리나라에서 손꼽힐 정도로 유니클로에서 쇼핑을 많이 했던 사람일 겁니다. 광고 스타일리스트 할 때도 유니클로에서 쇼핑을 엄청 많이 했고요. 왜냐면 베이직한 스타일링이 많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저도 개인적으로 유니클로를 좋아하고 많은 옷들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유튜브 초창기 때 유니클로 옷들을 많이 다뤘었고요. 지금은 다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몇 년 전 불매운동이 일어나면서 제 채널이 테러가 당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유니클로를 다루려고 했는데 변화가 없고 가격만 올라갔더라고요. 점점 메리트가 떨어진다고 생각이 들어서 유니클로 컨텐츠를 안 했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 시즌오프가 딱 들어가더라고요. 보니까 오! 이 정도면 살만한 게 있겠는데? 하는 생각이 들어서 사이트를 둘러보니까 괜찮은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유니클로 할인 아이템들도 소개해드리면서 꼭 사야 되는 에센셜 아이템도 딱 찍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유니클로에서도 먹을 게 많이 없어요. 하지만 있다는 거. 근데 여러분들은 구별하기 어렵기 때문에 제가 딱딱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여름맞이 특별가격 7월 4일까지 진행하고 있다 라고 문구가 써져 있고요. 들어가시면 이렇게 men's 카테고리에서 할인된 아이템을 만나볼 수 있는데, 이렇게 쇼핑하면요, 굳이 지금 필요 없는 아이템인데 쇼핑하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면 괜찮은 것들도 있지만 안 괜찮은 것들도 섞여 있거든요. 사실 요런 거 우리 안 입잖아. 사실 요런 거 안 입잖아. 제품 더보기에 더 들어가도 괜찮은 것과 이 폭탄들이 섞여 있기 때문에 쇼핑하기가 굉장히 어렵단 말이죠. 그래서 유니클로에서 쇼핑할 때는 이렇게 쇼핑하면 안 돼요. 우리 유니클로에 디자인물을 구입하는 게 아니라 베이직하고 활용도가 높은 손이 많이 가는 옷들을 구입하는 게 포인트란 말이죠. 어차피 살 거 싸게 사자. 요게 포인트예요. 근데 요거는 어차피 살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쇼핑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쑥쑥 보다가 사실 없어요. 시간만 많이 가고 힘만 빠진다. 이렇게 볼 게 아닙니다. 일단 먼저 봐야 할 곳이 있습니다. 유니클로 홈에 딱 들어가면요, 이 아래쪽에 돋보기가 있어요. 이 돋보기를 딱 누르면 이렇게 카테고리가 나오는데요. 이때 랭킹을 들어갑니다. 유니클로는 같은 옷을 계속 판매가 되기 때문에 랭킹이 변화가 없어요. 그 말인 즉슨 랭킹에 있는 옷들만 사도 유니클로 쇼핑이 끝난다는 말이랑 똑같습니다. 신상이 나와도 이 랭킹에 있는 옷들을 이길 수가 없어요. 다른 편집샵은 신상들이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신상을 보는 게 맞거든요. 근데 유니클로는 이미 검증된 옷들이 쫙 깔려있고 매년 팔고 있어. 그럼 이미 랭킹만 보더라도 끝난다는 거죠. 그래서 랭킹 딱 보면은 괜찮은 아이템들이 할인이 들어가고 있구나, 안 들어가고 있구나 알 수 있다는 거죠. 첫 번째 요 아이템만 보더라도 할인이 안 들어가고 있습니다. 왜냐?
가만히 있어도 잘 팔리는데 굳이 할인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사실 요거 진짜 알짜배기 티셔츠예요. 제가 유니클로에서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이 사실 요거거든요. 할인 안 하더라도 구입하면 나쁘지 않다. 요게 유니클로 U 라인이에요. U 라인이 어떤 거냐면 르메르가 디자인하는 라인으로 봉제나 디자인이 한 단계 up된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좀 더 세련되고 퀄리티가 좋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가격은 기본 유니클로 라인보단 살짝 높은 정도? 그래서 부담 없으면서도 좀 더 세련되고 베이직하게 입기 좋은 아이템들입니다. 그래서 오버핏이 딱 이 U라인에 어울리는 라인이라 보시기만 하더라도 느낌이 나쁘지 않죠. 이런 티셔츠는 쟁여두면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원단 두께감이 살짝 도톰해요. 체형 보완도 되고 데일리로 오래오래 내구성 좋게 입기 좋습니다. 이런 거는 기본 블랙 라인, 화이트 이 두 개만 하시면 돼요. 컬러 여러 가지 있죠. 다 보지 마세요. 그냥 화이트, 블랙 여러분 사이즈에 맞게 라지나 엑스라지 딱 구입하시면 여유롭게 입으시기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스테디가 있긴 하지만 요걸 구입했으면 저는 요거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유니클로 U라인이고요. 원단이 마찬가지로 탄탄하고 도톰합니다. 원단 자체가 주는 고급스러움이 있고 기본적인 청바지에 흰 티를 입겠다 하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딱 구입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좀 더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이런 차콜이나 블랙 한 컬러씩 구입을 하신다면 똑똑한 쇼핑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요 라인들은 제가 몇 년이 지나도 입을 정도로 진짜 검증된 티셔츠 라인이에요. 그리고 연관 상품에 여러 가지가 아이템이 있는데 사실 볼 게 없고요. 양말 정도 구입하면 좋은데 양말 같은 경우가 지금 사이즈가 많이 깨져 있어요. 하지만 260, 270 정도면 화이트면 괜찮거든요. 이 화이트 양말 같은 경우에는 이게 4개 구매 시 12,900원. 그럼 4개 구매하고 장바구니에 딱 넣어주시면 끝입니다. 유니클로의 양말은 진짜 혜자다. 일단 이 기장감이나 이런 질감이 캐주얼 패션 아이템으로 정말 적격이에요. 패션 아이템의 양말을 찾는다면 저는 유니클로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게 기능성이 엄청 좋아서 늘어나지 않는다 이런 양말은 아니에요. 디자인이나 길이를 봤을 때 가장 활용도가 높은 양말입니다. 그래서 화이트 컬러 하나랑 블랙 컬러 이 두 개만 준비해주시면 끝이에요. 다른 거 볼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팬츠가 있긴 하지만 유니클로 팬츠 라인들이 티 잘못하면 이 체형을 엄청나게 타거든요. 실루엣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일단 상의 먼저 끝내고 바지를 나중에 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 요거 에어리즘 코튼 피케 폴로 셔츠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게 어떤 분들에게 추천드리냐면 골프를 하거나 야외 레저 활동 즐기는 분들께 잘 어울리는 라인입니다. 이 에어리즘 자체가 코튼 같으면서도 기능성 소재가 들어가 있거든요. 살짝 보들보들 내는 기능성 소재라서 데일리로 멋을 낼 때 입는 용이라기보단 멋도 내면서 기능성도 좋은 옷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골프를 친다거나 뭐 테니스를 친다거나 야외 레저 활동을 할 때 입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직장인 분들 중에서 내가 더위를 많이 탄다, 편한 게 좋다 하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라인이 바로 요거 에어리즘 코튼 폴로 셔츠. 사실 유행 안 타고 입을 수 있는 라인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컬러 화이트, 블랙, 네이비 이 세 가지 컬러는 쟁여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베이지 컬러도 잘 나오기 때문에 베이지 컬러도 하나 정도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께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라인이 요거입니다. 프리미엄 린넨 셔츠. 원래 정상가가 49,000원일 때도 판매가 굉장히 좋고요. 제가 고객 컨설팅 할 때도 가장 많이 쇼핑을 해드리는 라인이 이 셔츠예요. 이게 왜냐면 49,900원인데 소재가 100% 린넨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런 마하 라인이 가격대가 굉장히 높지만 유니클로니까 가능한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진짜 이 린넨의 느낌을 느낄 수 있으면서 얇고 부들부들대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클래식한 룩, 포멀한 룩, 직장인 분들이 매치하기에 정말 좋은 옷입니다. 기본적으로 화이트 추천드리고요. 2순위로는 베이지, 찐베 말고 연한 베이지, 3순위로는 블루 컬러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진한 베이지도 예쁘긴 하지만 이런 거는 포인트 줄 때 멋낼 때 입는 컬러라고 보시면 되고, 데일리는 이런 베이지가 데일리로 활용도가 훨씬 더 높습니다. 뭐 오피스 룩부터 미팅, 소개팅 다 활용 가능한 거죠. 놀러 갈 때도 입을 수 있습니다. 이런 그린 컬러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템은 진짜 꿀템이고 지금은 할인 들어가기 때문에 더 알짜배기 아이템이다. 네, 그리고 유니클로 라인에서 눈여겨봐야 될 옷이 바로 요거거든요. 감탄 재킷. 유니클로에 나오는 수트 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엄밀히 말하면 수트 모양을 가지고 있는 옷이라고 보시면 돼요. 정말 가볍게 걸칠 수 있는 셔츠 같은 자켓이거든요. 직장인 분들 중에서 여름에 가볍고 시원하게 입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요거는 소재가 좋다 요런 느낌 아니에요. 근데 핏이 좋다. 핏은 보시다시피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핏을 가지고 있습니다. 블랙이나 차콜 둘 중에 한 컬러 구입을 해주시고요. 여름에 출근용이나 미팅용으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 패스해주시고요. 야, 요거는 할인이 안 들어가 버리네. 사실 유니클로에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게 이 속옷이거든요. 이게 일반적인 속옷이 아니라 보시면 복서 brief라고 해서 기장감이 길게 내려오는 면 속옷이에요. 네, 허벅지 안쪽까지 내려오는 이렇게 나일론 폴리 속옷입니다. 요게 왜 좋냐면 기능성도 좋지만 이 허벅지 아래쪽까지 잡아주기 때문에 바지 입을 때도 실루엣의 안정감이 있고요. 입었을 때 착용감이 좋다라는 게 바로 느껴집니다. 저는 너무 짧은 속옷보단 긴 속옷을 좋아하거든요. 너무 짧은 속옷은 걸어다니면서 올라가요. 말려 올라가. 그러다 껴. 굉장히 불편해. 답답해. 근데 긴 기장감의 복서 brief는 끼지도 않고 안정감을 주기 때문에 제가 패션 팬티로 가장 좋아합니다. 근데 보여주는 팬티가 아니라 안에 피팅용으로 안정감을 줄 수 있는 팬티인 거예요. 근데 이것도 할인 들어가면 괜찮았지만 할인이 안 들어가면 아쉽네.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빅 사이즈이기 때문에 저는 미디움 사이즈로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사이즈에 따라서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사이즈는 원래 엄밀히 말하면 이 엉덩이랑 이 허리 사이즈를 봐줘야 돼요. 요거는 생각날 때마다 하나씩 쟁여두면 좋다. 아, 요것도 할인 안 들어가 버리네. 에어리즘이 할인 들어가면 진짜 꿀 아이템이거든요. 셔츠 이너나 아우터 이너나 레이어드용으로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 여름에 땀을 많이 흘리는데 땀이 바깥으로 비치잖아요. 그걸 막아주면서 땀을 빠르게 환기시켜주기 때문에 기능성 상위에 있는 속옷이라고 보시면 돼요. 직장인분들 셔츠 단품으로 입는다? 저는 요런 아이템 추천드리고 싶어요. 굉장히 시원하다. 할인이 안 하는 게 아쉽긴 하지만 요거는 유니클로 역작 중 하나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니클로에서 트렌디한 거 살 필요 없어요. 그냥 베이직하고 검증된 거 할인될 때 사는 게 중요합니다. 요것도 사실 나쁘지 않아요. 이 기호 쇼트 팬츠 유틸리티 느낌으로 기능성 들어갔고요. 포인트를 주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메카지 느낌으로 코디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근데 요것도 할인 안 들어가기 때문에 패스하고요. 야, 요거 괜찮지. 기장감도 길고요. 밑단 트임이 있고 시원하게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반팔티 레이어드용이나 아우터 맨투맨 이너 레이어드용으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반팔티와 반팔티를 레이어드하면 기장이 안 맞아서 코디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민소매는 반팔티 이너로 매치해도 괜찮기 때문에 하나 정도는 구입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운동복으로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거죠. 사실 제가 테니스를 치는데 가장 좋은 게 민소매와 화이트 셋업으로 입는 건데 일반적인 운동복 라인에서 가격대가 굉장히 비싸단 말이죠. 근데 요거는 디자인도 괜찮으면서 가격도 저렴하다. 요거 화이트 라인은 제가 라지 사이즈를 딱 구입하고 테니스 할 때 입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컬러는 러닝할 때도 활용도가 높죠. 아니면 이 모델처럼 차콜 느낌으로 러닝복으로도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왔네 왔네. 요거 할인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게 감탄 턱 팬츠거든요. 턱이 딱 들어가 있는 tapered 실루엣으로 여름에 입기 좋은 슬랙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발목 살짝 보이게 로퍼나 더비슈즈나 스니커즈와 매치하면 좋을 것 같고요. 기본 티랑 셔츠랑 딱 입으면 코디 끝입니다. 남친룩, 오피스룩으로 입고 싶은 분들은 이런 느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흰 턱이 잡혀있어서 실루엣이 좀 더 세련된 느낌이 있죠. 사실 유니클로가 세련된 느낌의 브랜드는 아니잖아요. 그나마 세련된 느낌을 가지고 있다. 사이즈가 정말 다양합니다. 여러분들 허리 사이즈, 바지 사이즈 정도는 알고 계셔야 돼요. 평상시 허리를 30 정도 입는다? 그럼 79 정도 입으시면 되고요. 32 정도 입는다? 82 이상 입으시면 됩니다. 큰 사이즈도 나오기 때문에 허리 둘레가 크신 분들도 딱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그리고 할인이 안 들어가 버리네. 요것이 진짜 괜찮은 아이템이거든요. 기본적인 chino 쇼츠인데 허리에 끈이 달려 있어서 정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chino 쇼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린넨 셔츠 나쁘지 않고요. 티셔츠, 휴양지 어떤 상황에서도 활용 가능한 아이템인 거죠. 아, 요거 할인 들어가면 꿀이었는데. 일단 화이트 스몰 사이즈 장바구니 넣도록 하고요. 이런 베이지 반바지 라인도 잘 나와서 이런 것도 장바구니 넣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39,900원이면은 사실 KKST 깡형한테 사는 게 낫다. 가격대가 비쌉니다. 이렇게 인기 상품 먼저 턴 다음에 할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야 쇼핑이 훨씬 더 수월하고 충동 구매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men's 라인으로 딱 들어가면은 거의 다 소개했네. 기본 라인이 다 있습니다. 여기서는 살짝 디자인이 가미된 컬러가 있는 아이템을 딱 구입하면 좋은데 이런 것들은 마찬가지 다 피해 주시고요. 유니클로에서 그래픽 티를 구입한다? 바보예요, 바보. 에어리즘 코튼 피케 폴로 셔츠, 좀 더 쾌적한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고 싶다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라인이에요. 이런 것들 할인할 때 나쁘지 않습니다. 직장인분들은 이런 셔츠 라인들 하나씩 쟁여두시면 좋습니다. 이런 거 직장인분들 출근에 딱 좋거든요. 근데 사이즈가 없다는 점 빠르게 품절되고 있어요. 요것도 제가 가지고 있는 라인인데 가격만 보고 싸다라고 사면 안 되고요. 집에서 입을 맨투맨을 찾는다? 그럼 오케이. 근데 외출용 맨투맨을 산다? 그럼 아니라는 겁니다. 실내 홈웨어라고 보시면 돼요. 유니클로가 이런 홈웨어 느낌을 잘하거든요. 그리고 유니클로에서 요런 거 봐야 돼요. 요런 거. Selvage regular fit 진. Selvage 라인은 인기가 굉장히 많은 거 아시죠? 이미 검증이 됐고요. 할인할 때 쟁여둔다면 정말 오래오래 입을 수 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스트레이트 핏에 고급 selvage 원단이 사용이 되었어서 정말 10년은 입을 수 있는 라인인 거예요. 하나 정도 구입해 놓으신다면 든든하실 거다. 화이트 라인 30 사이즈 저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옛날에 유니클로 29로 입었는데 지금 살이 쪄가지고 30 사이즈를 입어야 됩니다. 야, 씨, 오랜만에 유니클로 보니까 이 감회가 새롭습니다. 그리고 요거 꿀템이에요. 유니클로 wide fit chino 팬츠인데요. 와이드한 실루엣을 가지고 있고 주머니나 마감 디테일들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요것도 유니클로 U 라인으로 좀 더 감각적인 디자인과 퀄리티가 반영된 라인이에요. 이런 아이템 하나면 여름뿐만 아니라 가을, 겨울까지 입으실 수 있습니다. 컬러도 굉장히 잘 뽑았죠. 기본 블랙이 아니라 내추럴 컬러 아이보리 하나 구입해주시고요. 기본 베이지면 충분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나는 좀 더 포인트를 주고 싶어, 브라운까지 나쁘지 않아요. 요걸 구입하면 좋은데 품절이기 때문에 매장에서 확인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매장 재고가 나오거든요. 79 사이즈 베이지가 어디에 있냐면 롯데백화점 노원점에 재고가 있다. 그럼 전화하셔서 방문을 하시면 됩니다. 아이보리 같은 경우엔 온라인 쇼핑이 가능하기 때문에 딱 쟁여두시면 좋다는 거죠. 그리고 chino 팬츠가 아이보리가 가장 손이 많이 가요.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라인 스마트 앵클 팬츠입니다. 요걸 왜 좋아하냐? 발목이 살짝 보이는 기장감에 tapered로 허벅지 라인이 굉장히 여유롭게 떨어집니다. 엉덩이가 크시거나 허벅지가 있는 분들이 쉽게 입을 수 있는 라인이 바로 스마트 앵클 팬츠예요. 검증된 라인이거든요. 이런 베이지 라인도 아까 chino 팬츠가 없다면 요런 거 쟁여두시면 좋아요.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 가장 안정적인 실루엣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이직한 컬러 딱 쟁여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우터 라인. 사실 아우터 라인이 진짜 맛집인데 이런 느낌의 유틸리티 쇼트 블루종은 진짜 예쁘거든요. 카키로 입어도 예쁘고요. 좀 더 트렌드에도 맞기 때문에 이런 거 쟁여두시면 좋다고 생각이 들고, 이 라인에 이런 블루종 느낌. 사실 이게 그냥 입는 것보단 이렇게 세트로 입었을 때 그 느낌이 더 예뻐요. 아, 다른 컬러가 사이즈가 다 깨졌긴 하지만 아이보리 컬러가 남았습니다. 좀 더 미니멀한 느낌 구입하고 싶은 분들은 29,900원에 이런 디자인은 나쁘지 않다. 요것도 쟁여둘 만한 라인입니다. 그리고 셔츠를 아우터 느낌으로 입고 싶은 분들은 이런 느낌도 괜찮아요. 좀 더 탄탄한 느낌으로 자켓에 가까운 셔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거 다 패스해야 돼. 감탄 자켓 정도만 구입하시면 되고 이런 것들은 활용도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유니클로에서 이런 것 좀 사면 안 돼요. 이런 것들은 물론 소재가 좋을 수 있지만 패션 아이템으로 활용도가 떨어집니다. 맞죠? 유니클로에서는 좀 더 데일리로 베이직한 아이템을 사는 게 괜찮은데 디자인이 좀만 들어가도 이 디자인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린단 말이죠. 아무리 가격이 인하되다 할지라도 이런 것들은 활용도가 떨어진다. 패스하시고요. 색깔 있는 팬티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제가 아까 말한 박서 브리프 그것만 사야 돼요. 양말 컬러 있는 거 다 패스해 주시고요. 스포츠를 즐기겠다? 요 정도 느낌 나쁘지 않아요. 유니클로에서 안경 사는 분들 없겠죠? 안경 패스해야 됩니다. 모자 사는 분들 없겠죠? 패스해야 됩니다. 근데 요거 있죠? 코튼 워치 캡. 요거는 기본으로 나쁘지 않아요. 가을 겨울 기본용으로 나쁘지 않기 때문에 쟁여둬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코튼 소재로 돼 있어서 머리가 크신 분들 쓰더라도 살짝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활용도가 생각보단 높다. 야, 별로 없네. 딱 요 정도만 쟁여둬도 유니클로는 충분합니다. 굳이 뭐 사겠다고 막 파고들 필요가 없어요. 제가 집어드린 요 정도만 보시더라도 충분히 매력적이다. 아, 사실 예전에는 유니클로가 가격이 더 좋았었거든요. 진짜 9,000원대에도 살 수 있는 게 진짜 많았었는데 물가가 오르다 보니 유니클로 가격도 점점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딱 요 정도만 사신다면 유니클로 걱정은 끝이다. 이해되셨죠?
유니클로에서 멋부릴 생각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진짜 유행 안 타고 베이직한 아이템을 가성비로 사서 오래 입겠다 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직장인분들, 베이직한 느낌 좋아하는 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브랜드라고 할 수 있죠. 요 아이템들은 몇 가지 딱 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짜배기만 넣었다, 알짜배기만. 근데 다 합쳐도 35만원. 야, 좋네. 양말 꼭 사세요, 여러분들. 네, 이 정도만 구입하시면 유니클로 SS 고민은 끝입니다. 더 이상 볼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사실 유니클로에는 겨울에 꿀템들이 진짜 많아요. 뭐 히트텍부터 경량 패딩 여러 가지가 있는데 FW가 다가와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H&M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H&M도 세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최대 50% 할인, 품절되기 전에 쇼핑하세요. 품절되기 전에 쇼핑을 하라고 합니다. 남성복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H&M은 옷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원하는 아이템 분류로 딱 들어가서 쇼핑하는 게 가장 안정적이고 좋습니다. 일단 얼핏 보더라도 베이직한 옷들이 많기 때문에 괜찮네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죠. 오히려 유니클로보단 개꿀이다. 근데 H&M은 사실 퀄리티가 복불복이 굉장히 심해요. 굉장히 떨어지거나 굉장히 좋거나 전문가가 아니면 쇼핑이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일단 마지막 세일 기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지막으로 세일하는 아이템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슬림 fit lyocell 셔츠 바로 패스합니다. 저런 건 필요 없습니다. 저런 건 필요 없고요. 야, 이거 뒤에만 아니면 살만했는데 뒤에 때문에 안 삽니다. 야, 볼 게 없네요. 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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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여러분들도 이 정도 할 수 있죠? 패스 패스 패스. 이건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왜 패스인지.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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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야, 다 패스. All 패스. 쇼미더머니 all 패스. 안 되겠다. 이렇게 보면은 끝이 없기 때문에 다시 올라간 다음에 아이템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일 기회에는 먹을 게 없다. 일단 티셔츠 라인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실 티셔츠 라인에서 구입할 게 괜찮은 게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나쁘지 않아요. Regular fit ribbed 폴로 셔츠, 니트 소재에 이렇게 질감 배색이 되어 있고요. 기본적인 베이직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호불 없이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다. 이런 느낌 나쁘지 않아요. 49,900원이었다? 절대 안 사지. 근데 23,900원이면 이번 여름에 입기에 나쁘지 않습니다. 요게 어렵다면 이런 네이비 컬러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재고가 거의 없습니다. 크림색 컬러는 이제 라지 사이즈, 직장인분들이 휴양지 놀러 갈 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연관 스타일로 딱 보시면은 같이 입을 게 나오는데 여기서 요런 게 괜찮지. 요런 거. 골지 민소매가 이 아우터 이너로 매치했을 때 활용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이런 거 다 구입해 주시면 좋은데, 야, 요것도 라이트 베이지 재고가 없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에 눈치 빠른 사람들이 많다니까. 근데 우리에겐 베이지가 없지만 이 블랙과 화이트가 있다. 제일 활용도가 높거든요. 이 블랙 화이트 딱 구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딱 장바구니에 넣어서 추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H&M은 해외 브랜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평상시에 100 정도 입는다면 미디움 사이즈가 맞고요. 105를 입는다면 라지 사이즈가 맞습니다. 한 사이즈 작게 구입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쇼핑을 할 때 이 브랜드가 어떤 체형, 어떤 사이즈 기준으로 만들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머슬 핏 느낌 원하는 분들에게 사실 이런 느낌 예쁘죠. 슬림 핏으로 나왔고, 네, 이렇게 질감 와플 패턴이 딱 들어가 있어서 베이직하게 입기 좋지만 고급스러움을 갖고 있죠. 이런 것도 29,900원인데 나쁘지 않아요. 근데 사이즈가 없기 때문에 다른 컬러를 보지만 없습니다. 패스! 바로 패스.
야, 요것도 가격 진짜 좋다. 7,900원인데 regular fit cotton 폴로 셔츠. 야, 근데 미디움 사이즈 100 사이즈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평소 생각하면 오, 나는 100 입는데 라지가 품절이네 하면서 포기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미디움 사이즈가 맞아요. 100 사이즈 입는 분들은 미디움 사이즈를 입으면 됩니다. 이렇게 미디움 사이즈 정도 딱 쟁여두신다면 안정적이죠. 요거는 진짜 운동할 때 가볍게 입기에 쟁여두기 나쁘지 않습니다. 7,900원이면은 뭐 가격은 끝판왕이죠. 그리고 머스트핏 느낌 원하는 분들은 요런 느낌 긴팔 폴로 셔츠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단품으로도 입을 수 있고요. 가을 겨울이 되면 이너로도 활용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장바구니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자라랑 똑같이 장바구니 넣고요. 나중에 빼면 됩니다. 쇼핑하고 다시 우리가 머리가 좋다고 다 모든 걸 다 기억할 수가 없거든요. 일단 장바구니 넣으세요. 오호, 일단 이런 거는 어떤 분들이 잘 어울리냐면 휴양지 놀러 갈 때 이런 거 괜찮거든요. 야, 역시나 사이즈가 없습니다. 패스. 아, 우리나라 사람들 빨라. 야, 그럼 상의는 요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셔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요런 거 괜찮지. loose fit 텍스처 캠프 셔츠. 살짝 이렇게 패턴이 있고요. 반팔 셔츠로 가볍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요거는 사이즈가 많이 깨져 있지만 그래도 크림색은 살아있다는 거. 요거 미디움 사이즈 딱 선택하신다면 감각적이면서 시원하게 입기 좋아요. 요런 것들은 잘 뽑힌 거란 말이죠. 아, 크림은 할인을 안 해버리네. 야, 블랙만 해버리네. 요건 인기가 있으니까 안 해버린다는 거죠. 야, 이러면 일단 장바구니 넣고 좀 고민해보겠습니다. 우리가 H&M 쇼핑할 때는 소재 이런 걸 보는 게 아니에요. 디자인을 봐야 돼요. 자라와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래 입는 용이라기보단 이번 한철 입고 버리겠다라는 마인드로 쇼핑을 해야 되는 게 H&M이에요. H&M은 정말 좋은 소재 퀄리티가 아니기 때문에 오래 입기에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렇게 프리미엄 라인은 오래 입을 수 있지만 프리미엄 라인이 아니면 진짜 원단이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야, 사실 이런 것도 귀여운데 요것도 재고가 품절입니다. 요런 것도 귀여운데 이제 캐주얼하게 입기에는. 야, 품절이네, 품절이네. 오케이, 여러분들 H&M 라인들은 이미 다 거의 다 품절이 됐기 때문에 일단 니트만 보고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슬림 핏이지만 이너용으로 입기에는 굉장히 좋아요. 캐시미어 블렌드지만 28,900원에 이너용 슬림 핏 티셔츠고요. 코트 이너로 입기에 딱 안성맞춤입니다. 보시면 면과 캐시미어 천이 혼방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부드럽고 얇은 니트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것도 나쁘지 않아요. 딱 요런 감성. 이런 건 스타일도 좋아 보이잖아요. 마른 체형인 분들 중에서 어깨가 있는 분들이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프리미엄 라인에는 이렇게 괜찮은 것들이 숨어 있거든요. 39,900원인데 울 100% 요런 게 괜찮은 거란 말이죠. 근데 요거는 사이즈가 없기 때문에 뭐 여자친구나 부모님이나 어머님 선물로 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할인이 들어갔지만 사이즈가 없어버리죠?
뭐야, 누가 다 털어갔는데 <laughs> 사이즈가 없는데, 이럴 때 우리의 희망, 이 프리미엄 셀렉션. 야, 딱 들어가면 이 프리미엄 라인들이 딱 나오는데요. 사실 요런 베이직한 거는 딱 한 철 입기 괜찮죠. 사이즈가 살아있다? 요런 블랙 컬러 살아있다? 요런 거 딱 구입해주시면 좋습니다. 소재가 린넨 100%인데 39,000원이에요. 이 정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할인된 거는 다 품절이다. 할인 안 된 것만 살아있다. 아쉽네. <laughs> 이게 아쉽다. 사실 이거 블랙 쇼츠 할인되면 진짜 알짜배기인데 요 컬러만 할인을 해버리네요. 오케이! H&M 패스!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H&M 살 게 없습니다. 제가 앞에 집어둔 거 말고는 살 게 없습니다. 이미 한 발 늦었습니다. 그리고 안 괜찮은 것만 할인하고 괜찮은 건 할인 안 하는 요런 편법, 저는 이제 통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근데 저는 KKST에서 잘 팔리는 것도 다 할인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똑똑한 전략이긴 한데, 야, 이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으로서, 쇼핑을 도와주는 사람으로서 뭔가 살짝 기분이 거시기 합니다. 이래서 여러분들끼리 쇼핑을 하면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죠. 이 저 같은 사람들이 이렇게 딱 봐줘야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잘 모른단 말이에요. 일단 요 정도만 쇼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H&M의 액세서리도 괜찮은 게 있긴 하지만 퀄리티가 안 좋아요. 바로 쇠독 생기거나 바로 변색되거나 안 좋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는 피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모자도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뭔가 가볍게 소품용으로 구입할 거다? 그러면 괜찮지만 데일리용 패션템으로는 아닙니다. 요건 다 피해야 돼요. 다 피해야 됩니다. H&M 살 거 없습니다. 재고가 없어요. 그리고 괜찮은 것들은 이미 다 털렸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유니클로 H&M 시즌오프 쇼핑을 마쳤습니다. 야, 진짜 우리나라 시즌오프가 대단한 게 진짜 괜찮은 것들도 할인을 많이 해주잖아요. 근데 해외 브랜드들은 잘 팔리는 건 안 하고 안 팔리는 것들만 할인해서 밸런스를 맞추는 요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외 브랜드 쇼핑을 할 때는 더욱이나 조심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실패하지 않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미리미리 컨텐츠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제가 유니클로 쇼핑을 해서 재밌기도 하고 신선하기도 했고 실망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유니클로는 유니클로다. 충분히 베이직한 기본 라인 중에서 가성비 좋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쇼핑해보시고 유니클로 경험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